안녕하십니까. 엘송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입니다. 배치계획 이것만 알면 1교시 바로 합격 세 번째 강의죠. 여러분들 이 세 번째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이거 지금 2023년도 거예요. 2023년 2회차 시험입니다. 자, 도면 작성 사항 보시고요. 모범답안 보시면서 우리가 이 배점 65점을 체크를 해보자고요. 건축물 시설명 썼나요? 썼어요. 그렇죠? 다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 써놨나요? 크기 다 썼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격거리 썼나요? 이 치수, 그 다음에 이거 치수, 이거 치수, 이거 치수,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치수, 이 치수, 그 다음에 여기 치수, 뭐 이것까지 이격거리 쭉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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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다 써놔야 된다 이거죠. 외부 시설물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주차장, 시설명, 주차구역, 주차대수. 시설명, 주차장, 주차대수 다 쓰고요. 그 다음에 차량 출입구. 이게 채점 항목이다. 여기서 과락이 왔다 갔다 합니다. 실제로. 아시겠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트스트리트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죠? 이거 해치 넣는 거. 잊지 않으셔야 돼요. 이거 가지고 채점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채점하겠다. 아트스트리트 채점하겠다. 그랬는데 누락했다. 그러면 바로 감점이죠. 2023년도는 아트스트리트가 여기에 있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진입광장이었죠. 그러니까 해치는 어디만 해야 돼요? 여기만 해야 되죠. 아트스트리트만. 진입광장은 해치하면 안 되죠. 요걸 채점하겠다는 거예요. 차량 출입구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 놨으면 채점에서 빼버리겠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동 그렸는데 아케이트 안 그리면 꽈락시켜버리겠다는 거예요. 중요하죠. 다음 거 보시면요. 2024년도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죠. 2024년도 앞에서 설명드렸죠. 우리가 앞 강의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참고로 앞 강의 한번 보시고요. 내용 보시면, 자, 이 내용들 보시면 중요한 게 우리가 2024년도에는 시설명, 외부시설, 주차장 크기 뭐 이건 2023년하고 똑같이 나왔어요. 그런데 차량 출입구 여기다. 이거 하나 표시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물 출입구 정확하게 다 그려넣었잖아요. 이거 누락하면 점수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죠? 이거 눈에 딱 띄니까 바로 채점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두 개를 놨든 세 개를 놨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건축물 눈에 띄게 딱 표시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연결 브릿지. 연결 브릿지는 그냥 눈에 보이잖아요. 채점하겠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맞이마당, 소통마당, 치유마당은 해치해라. 그러면 해치, 해치, 해치. 이게 딱 해치가 돼 있는 게 딱딱딱딱 눈에 보이는 게 위치가 하나, 둘, 셋, 넷, 채점 바로 하기 쉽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운동장 아무것도 없이 운동장 표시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경. 조경을 여기서 뭐 나무를 빽빽하게 심고 그런다고 채점을 많이 해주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거 아주 기본적인 조경만 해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이 대지 전체에서 한 5그루만 표시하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점 몇 개만 찍어놔도 우리는 충분히 했다고 보여집니다. 시간이 남으면 다 하시고요. 시간 안 남으면 정확하게 몇 군데만 포인트를 잡아라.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제한선이죠. 이격거리 제한선. 이거 떨어지면 꽈락이다. 그러니까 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이거 기본적인 점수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슨 거에 어떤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설명드렸는지 앞에서도 설명드렸죠. 배치계획 이것만 알면 1교시 바로 합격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건축사 시험 배치계획 만점 힘듭니다. 실제로 60점인데 60점 맞는 수험생들이 드물어요. 왜냐하면 이게 실제로 20점 맞는 수험생도 많아요. 근데 비슷하게 그렸어요. 그런데 왜 20점이 나오냐고요? 도면 작성 기준을 누락해서 그렇다. 보기에서 하라는 대로 안 해서 그렇다. 자기도 모르게 실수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이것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가 과년도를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맞게 했는지 채점을 이렇게 해보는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 이래야 건축사 시험 가장 만점이 어렵다는 배치계획에서 1교시 합격을 할 수 있는 전략이면서 배치계획을 만점을 맞을 수 있는 전략이다. 이게 쉽지 않아요. 실제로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계획만 하고 자기가 맞았네 그리고 끝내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이거 정말 위험한 겁니다. 내가 이 도면을 그리는데 걸리는 시간, 즉 예를 들어서 9시부터 10시부터 11시부터 12시까지 시험을 봤을 때 내가 요쯤에서 시작해서 요쯤이면 마무리가 된다. 근데 요때 그릴 때 뭘 보고 그려야 된다? 이걸 보고 그려야 된다. 이거가 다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 내가 언제 그려야 된다? 요쯤에서 그린다. 그러면 요때 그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보면서 그려야 된다. 이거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명심하시고 1교시 합격을 위해서 필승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현재 과년도를 집중적으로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트레이싱만 내고 계획만 하고 끝내는 이런 거는 오류고요. 자기가 하나하나 포인트를 짚어가면서 찾아보는 훈련, 그 다음에 트레이싱지를 완벽하게 놓고 계획이 다 되었을 때 실제로 완전히 도면을 완성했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이거를 계속 타이머로 체크하는 훈련, 이거 필요하다. 필승 합격 전략 1교시 이것만 알면 바로 합격. 마지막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엘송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